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금 뉴스 들으셨죠? 네, 우리가 그렇게 염원했던 이 시대의 정말 최고의 사기꾼, 그 다음에 범법자란 이름으로 법무부 장관 자리에 앉았던 조국이 물러났습니다. 조국은 오늘 돌연 사퇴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밝힌 입장문에서 검찰개혁의 불쏘시개는 여기까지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마도 이 조국의 사퇴는 오늘 아침에 제이 차 검찰개혁을 발표했을 때와는 상당히 이 순도가 다르고 또 감도가 다른 것입니다. 아마도 그 사이에 상당한 일이 여권 내에서 청와대 안에서 급속하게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뭐 가장 큰 이유는 두 가지로 볼 수 있겠죠. 첫째, 문재인의 그 곤두박질 치는 지지율. 이런 점에서 조국을 더 이상 뒀다가는 이제 조국 정국에서 꽁꽁 묶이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조국을 손절하자. 조국을 날리자. 그래서 조국에게 아마도 검찰개혁 이 차 발표를 한 뒤에 사퇴를 권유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두 번째는요. 이 검찰에서 오늘 정경심을 불러다가 마지막 수사를 벌였습니다. 이 수사가 끝나고 나면은, 이 출석이 끝나고 나면 정, 정경심에게는 분명히 구속영장이 청구될 것입니다. 그리고 정경심이 그동안 저질렀던 차곡차곡 쌓인 죄목을 볼 때 구속영장을 발부하지 않을 판사는 없을 것입니다. 만약에 구속영장을 지난번에 명재권이처럼 날렸다가는 전 국민의 주적이 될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점에서 조국은 개인적으로 정경심의 구속과 또한 문재인 정권의 곤두박질의 최대의 원인 제공자라는 점에서 당연히 조국은 자리를 물러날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아마도 문재인의 고민은 깊었을 거고 문재인의 머리는 지금 아마 터져나갈 듯 할 겁니다. 어디까지나 끝까지 조국을 안고 가면서 이 조국 정국을 승리로 이끌 것이라고 본인은 판단을 했을 겁니다. 그렇지만 결국 항복했습니다. 왜? 문재인에 대해서 등을 돌린 이 민심이 심상치 않기 때문입니다. 민심은 잔잔한 바다 같지만은 어느 한 구선, 한순간은 그냥 엎어버립니다. 아무리 거한, 거대한 항공모함이 있더라도 민심의 엎음에는 당할 수가 없습니다. 문재인은 이제 민심에 손을 든 것입니다. 조국은 당연히 문재인과 더불어서 동반 사태의 예고편을 때리는 겁니다. 여러분, 조국의 파렴치함, 조국이 물러난 듯 우리가 있겠습니까? 문재인의 오만 불손함, 조국이 물러난 뒤에 이것이 그대로 없던 일처럼 덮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보수는 보여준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만만치 않다는 것을, 우리는 개, 돼지도 아니고 붕어나 가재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보여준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조국이 부인 정경심과 더불어서 아마 구속될 것입니다. 조국은 자신의 불쏘시개로서의 역할은 이제 그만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의 가족이 만신창이가 됐다고 했습니다마는 우리 온 국민의 마음을 만신창이로 만든 조국은 반드시 그 죄값을 치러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조국에게 감정적인 죄값까지 요구하지 않겠습니다. 정경심과 조국이 짜고 한 모든 범죄에 대해서 온당하게 공정하게 그 대가를 요구할 뿐입니다. 문재인의 정말 입에 침도 발리지 않고 했던 거짓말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과정은 공정하게, 결과는 정의롭게. 이제 그 말을 문재인에게 돌려줍니다. 조국 다음에 바로 문재인 아웃입니다. 그날까지 보여줍시다. 우리가 대한민국의 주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개도 돼지도 가재도 붕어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살아있는 보수의 불타오르는 책임감과 자유와 선택을 갖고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국민이라는 걸 보여줍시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바로 우리입니다. 제가 잔치국수 쏘겠습니다, 여러분. 날만 정해주십시오. 함께 잔치국수 먹으면서 조국 아웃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외쳐보고 문재인 아웃의 날까지 우리 함께 싸웁시다. 감사합니다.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